서민의 애환을 달래온 전통주라고 말하면 어떤 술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바로 막걸리입니다. 같은 품삯이면 새참으로 나오는 막걸리가 맛있는 집으로 일하러 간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농번기의 필수인 농주로 기능을 했습니다. 오늘날에는 건축물 준공식, 자동차 고사, 개업식 등 행사에 신주로 올라가기도 합니다. 막걸리의 막은 마구와 빨리 걸리는 거르다라는 뜻으로 이름에 표현된 대로 일반적인 쌀 막걸리는 쌀을 깨끗이 씻어 고두밥을 지어 식힌 후 누룩과 물을 넣고 수일간 발효시켜 체에 걸러 만듭니다. 일제강점기 때 가양주를 금하면서 많은 가양주들이 사라졌지만 막걸리는 힘들게 명맥을 유지해왔습니다. 박정희 정부 땐 쌀을 밥 지어 먹는 데 쓰자며 천구백육십삼 년에 밀가루로만 막걸리를 만들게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야 쌀 막걸리가 돌아왔고 양조장에서만 허용되던 막걸리 빚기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집에서도 가능하게끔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이같이 대한민국의 역사와 함께한 막걸리 빚기 문화가 국가무형문화재가 된다고 합니다. 문화재청은 지난 십삼 일 막걸리를 빚는 작업은 물론 다양한 생업과 의례, 경조사 활동 등에서 막걸리를 나누는 전통생활 관습까지 포괄해 신규 무형문화재로 지정 예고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숨은 무형유산 찾기와 국민신문고 국민 제안을 통해 국민이 직접 국가무형문화재를 제안하여 지정 예고되는 첫 사례가 되는 것입니다. 오월 무형문화재위원회가 열리고 유월쯤 정식 지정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번 무형문화재 지정은 막걸리 빚기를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올리기 위한 포석으로 보입니다. 와인 분야에서는 이미 이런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프랑스 샹파뉴, 생테밀리옹, 부르고뉴, 루아르 일부 지역에 앞서 세계문화유산으로 인정받았고 이탈리아 피에몬테, 헝가리 토카이, 칠레 발파라이소, 독일 라인, 오스트리아 빈 등 와인 산지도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됐습니다. 이는 유네스코가 오랜 전통을 가진 술을 문화유산으로 인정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십삼 년 농림축산식품부가 문화적 지역적 가치가 있는 전국 양조장을 발굴하고 체험과 견학 등 문화산업으로 연결짓는 찾아가는 양조장 사업을 진행해 호평받은 바 있습니다. 추억이 담긴 막걸리 양조장 문화를 살린다는 취지의 사업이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일본은 모든 중앙정부가 하나가 돼 추진한 반면 한국은 농림축산식품부만 외롭게 진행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한국에서 술이 국가의 격을 나타내는 문화상품이 아니라 그저 마시고 취하기 위한 수단이라는 인식이 팽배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당연하게도 한국 술 문화는 마시고 취하는 데 본질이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선조들은 계절과 절기에 맞춰 술을 빚었고 그때마다 제철 재료로 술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술 빚기 방법은 기록으로도 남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십칠 세기 안동장씨가 기록한 음식디미방입니다.
음식을 알고 맛보는 방식이라는 이름의 이 책은 한글로 기록한 문헌으로 우리 국어 역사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본 최고 역사서 고사기에는 일본의 술 빚는 법을 전래해준 백제인 수수보리에 대한 이야기도 남아있습니다. 이천구 년까지 탁주를 비롯한 전통 주산업 진흥은 국세청이 담당해 술은 세금 관점이 팽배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로 이관된 뒤에야 술은 농업 관점에서 산업 진흥이 이뤄졌습니다. 이번에 막걸리 빚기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다는 건 저렴한 서민술로 치부되던 막걸리가 문화상품으로 굳건히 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성비를 따지던 주류산업이 부가가치를 중시하는 모습으로 바뀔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번을 계기로 집에서 막걸리나 전통주 빚기가 성행한다면 음식을 만드는 스타 셰프뿐 아니라 맛있는 막걸리를 빚는 스타 막걸리 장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엠지세대가 만든 막걸리 빚기 콘텐츠가 유튜브 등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곳곳에 올라간다면 전 세계인과 막걸리로 소통할 수 있고 외국 시장을 발굴할 발판도 마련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문화체육관광부 자문위원으로 활동 중인 전통예술 플랫폼 조인선 감독은 이번 국가무형문화재 지정을 통해 한국인의 전통 라이프 스타일의 정체성이 한층 뚜렷해졌다며 그동안 음주 가무 문화 가운데 술만 문화재에서 빠져 있었는데 이번 계기로 막걸리 빚기가 공연으로 이어질 수도 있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어쩌면 막걸리 빚기를 바탕으로 난타처럼 세계적인 공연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그렇지만 우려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시중에서 팔리는 막걸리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저렴한 수입쌀로 만든 것이라는 점입니다. 백 원만 인상해도 소비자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막걸리가 국가 무형문화재를 넘어 세계무형유산이 되려면 국민 스스로가 막걸리 문화에 자부심을 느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술이 세계무형문화유산 등재를 위해 준비한다는 소식이 들리자 일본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이천십삼 년에 일본 전통 음식 문화인 와쇼쿠를 유네스코 세계무형유산에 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일식 문화를 전 세계에 크게 알릴 수 있었고 사케로 불리는 일본식 청주 수출에도 큰 도움이 됐습니다. 사케 시장은 십 년 연속 성장했으며 이천구 년 칠십이억 엔, 한화 약 칠백사십오억 원이던 수출 실적은 이천십구 년 이백이십이억 엔, 한화 약 이천이백구십칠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일본은 일회성이 아닌 장기 전략으로 전 세계 사케 수요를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일월 신성장 전략으로 사케와 일본식 전통 소주, 쇼추를 새로이 세계문화유산에 등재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스가 요시히데 총리가 취임 후 첫 정기 국회 시정연설에서 일본 고유의 술을 통해 일본을 세계적 문화 콘텐츠 대국으로 발돋움시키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일본인들은 사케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막걸리를 시작으로 한국 전통주들을 유네스코에 등재한다는 소식이 그들에게는 매우 안 좋은 소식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주조 기술의 기원이 바로 대한민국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한국의 막걸리 빚기가 세계 무형문화유산 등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술로 알려진 사케는 일본어로 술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사케를 일본어로 적으면 일본 술입니다. 이후 댓글에서 일본 술이라는 것은 사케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일본 술과 같은 정교한 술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한국의 술이 얼마나 수준이 낮은지 알고 있습니다. 첨가물을 무자비하게 넣고 만든 화학음료일 뿐입니다. 그런 것과 일본 술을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기분 나쁩니다.
연구 방법, 자세, 위생, 품질 어느 것을 비교해도 일류와 삼류. 일본의 술을 만드는 기술을 배워간 것 치고는 너무나도 저급하다. 일본에서 조주를 배웠다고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한국 술과 일본 술을 동렬에 취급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 일본의 술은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것으로 만들지만 한국의 술은 화학 첨가물로 만든 공업용 알코올이다.
막걸리, 저렴하고 악취가 강하다. 마신 사람의 의식을 저해하기 쉽고 중독성 있다.
이미 세계 시장에서 수요가 모든 것을 말해준다. 한국의 소주라든지 막걸리라든지 결국 사케보다 뒤처졌다.
과거 조선에서는 집에서 술을 만들었다고 한다. 술을 만든다는 것은 위생 개념이 철저해야 좋은 술을 만들 수 있다. 하지만 위생 개념이 없던 조선인들이 만든 술들은 항상 탁한 색을 띠었다. 그때 일본인들이 청주 만드는 법을 알려주었고 그렇게 한국식 소주가 탄생한 것이다.
조선의 가정식 양조장은 대부분 폐쇄했습니다. 그때 일본이 폐쇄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한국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역사를 보면 조선인들은 항상 취해 있었다고 합니다.
나무통도 만들 줄 몰랐던 옛 한국인들은 발효라는 개념도 몰랐을 것이다.
일본으로의 수출이 크게 감소할 것 같습니다. 야쿠르트와 비슷한 느낌이지만 야쿠르트도 일본 기업입니다. 그런데 불매운동을 하고 있는 한국을 보세요. 멍청합니다. 막걸리도 결국 야쿠르트를 따라한 것입니다. 이걸 마시는 사람은 역사를 배우지 못한 무식한 일본 주부일 것이다.
아무리 외관을 멋지게 하고 세련된 홍보를 한다고 해도 이 술과 맞는 멋진 요리는커녕 일반적인 요리와도 어울리지 않습니다. 역시 시골 노인이 한국 김과 김치를 먹으면서 마시는 싸구려 술답습니다.
한국의 막걸리는 특이한 맛과 함께 외국 관광객들이 파전과 막걸리를 한번 마셔본 뒤에는 막걸리 매니아가 될 정도로 매력있고 중독성이 있는 우리들의 전통주입니다. 일본이 뭐라 하던 간에 우리 스스로 막걸리에 대해 자부심을 갖고 사랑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